안녕하세요. 3분투자입니다. 네, 금요일에 제가 예상드렸듯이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으러 한 번 더 내려오면 불안해하지 마시고 추매로 대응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쌍바닥 혹은 쓰리바닥이 나왔을 때 겁먹지 말고 추매하시라고 분명히 금요일 영상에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참고하신 구독자님들 축하드리고요. 현재 단기적으로 강한 하락 파동이 끝나고 살짝 우상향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오늘과 내일 정도는 시장의 강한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분봉상 쌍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분봉상 바닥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봉상도 제가 어저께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쁜 봉이 나왔고 추세 변환봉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힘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예상한 구간보다 조금 더 위로 상향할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허나 큰 그림에서 주봉상으로는 아직 하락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반등을 주게 되면은 적당한 이익이나 혹은 본절가에 나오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단기적 흐름이 상당히 지금 좋아졌습니다. 해외장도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찍고 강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내려와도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여기서는 아마 한 번 더 내려와서 이런 파동을 그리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그 정도는 조금 안심하고 알트코인 단타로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흐름에 대응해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요. 우리처럼 이런 바닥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큰 수익이 나셨을 테고 흐름을 끝까지 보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제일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되면 저희보다 알트코인은 최소 20-30%, 최대 50%까지 비싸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단기적 흐름을 집중해서 읽어서 분석해 드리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신 구독자님들 축하드리고요. 단기적으로 또 흐름이 바뀌게 되면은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또 종목을 하나 찍어 드렸는데요. 수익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보라코인인데 커뮤니티 게시판에 285원경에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팬분들이 많아지니까 그 가격대에 매수 물량이 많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혹시 방송을 보시고 추가 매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285 이하로 분할해서 분산해서 매수를 걸으셔야지, 한 가격에 매수를 걸게 되면은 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세력이 가격대를 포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하셔서 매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트코인 보유자분들 축하드리고 단비 같은 수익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